자, 콜로세움 완성하겠습니다.
콜로세움이 서 있는 한 로마도 서 있으리라. 콜로세움이 무너지는 날이면 로마도 무너지리라. 로마가 무너지는 날이면 이 세상도 무너지리라.
야, 주변에 원더만 왕창 있네. 자, 콜로세움 완성했고요. 음, 어, 치첸이사 언덕숲이 없네요. 언덕숲. 언덕숲이 있으면은, 아, 여기에 그러고 보니까 있네. 여기 습지. 여기에 습지가 있네. 아, 멀리 갈 필요가 없었네. 바, 바로 옆에 냅두고 진짜 시야가 좁네요. 자, 몽세미셸. 음, 아, 몽셀이 아니라 몽셀이죠. 몽생미셸. 자, 이렇게 해놓고 신권. 이것도 중세, 중세시대 건물이니까 이것도 턴이 좀 오래 걸리겠네. 자, 여기에 벌목을 할 수 있으니까 이것도 뭐 벌목을 하나 해줄게요, 이따가. 자, 산업구역을 하나 지어야 될 것 같은데, 이제 루르벨리를 또 지어야 되거든요. 루르벨리 여기다 짓고 루르벨리 여기다 지으면 되겠다. 르네상스 시대 돌입을 했고요.
천문학은 천문학.
어, 인구가 십. 루르벨리 여기다 짓겠습니다. 여기 루르벨리 짓고, 그리고 산업구역을 여기다 지어줄게요. 산업구역. 인구 십을 찍어야 되니까 개척자를 안 뽑고 와트 하나 짓겠습니다. 와트. 아니, 와트가 아니라 대학교. 대학교를 두 곳을 지어야 또 인쇄수를 늘리기 때문에. 음, 자, 이렇게 하고 턴을 넘길게요. <clears throat> 자, 지금 이쯤에서 한번 더 살펴보겠습니다. 음, 여기에 또 멀티 하나 폈네요. 영국이. 주둔지, 주둔지.
어? 치첸이사 짓고 있다. 자, 여기 치첸이사 짓고 있어요. 자, 지금 치첸이사 짓고 있어요. 자, 지금 깔린 게 한 두 개 정도, 두 겹 정도 깔렸고, 제가 깔린 게 제가 좀 더 많이 쌓았습니다. 이건 내가 지었다. 아, 근데 제 벌목을 할 수 있거든요? 어, 교황로 네 개 유지. 아, 한 단. 일단 여기 상인 하나 뽑겠습니다. 상인 뽑고, 다른데 치첸이트사를 짓고 있는 데가, 자, 일단 스페인은 없고, 이건 뭐니? 주둔지. 예, 주둔지를 상당히 많이 짓네요. 요거는 뭐니? 상업중심지. 이번 판이 초반에 좀 잘 풀려서 전판도 비슷한데 전판보다 이번 판이 대박이네요. 아까 어디였지? 아, 여기였죠. 런던. 자, 근데 여기 생산을 망치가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여기 산업구역. 벌목을 할 때도 한 곳, 두 곳밖에 없어서, 아니 세 곳까지. 근데 이건 계속 보겠습니다. 그래서 못하면은, 어, 효과를 못 받더라도 그냥 벌목해서 가져갈게요.
잘 들어봐. 이상한 여자가 연못에 누워 칼을.
음, 아, 이거 이 레벨 정부로 가져, 아니, 가진 않을게요. 지금 이 불가사의 생산력 보너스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차라리 고딕 건축 이걸 끼겠습니다. 이걸 끼고, 어, 징지 카드를 낄게요. 턴골 한 이 정도라도 더 받기 위해서 이나 삼. 자, 이렇게 해서 이십 턴까지 줄었고 턴골도 늘었고요. 삼 골드 정도. 아, 어딨니? 핑. 아우, 얘 아프다. 얘랑 어차피 사이가 안 좋으니까
선원과 저승.
종교 전파력 세 배라서, 자, 종교 전파나 하겠습니다. 알았어. 일단 개종했어요. 아코르니아. 그리고 자금성은 그냥 뚫어주겠습니다. 자금성은 또 인기가 많은 원더라 대학교 두 개 지을 시간에 그냥 뚫어주겠습니다. 아, 근데 얘네들 도시가 너무 많네.
No sois penitente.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칠 시티. 얘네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하나, 십일 시티. 제가 지금 하나, 둘, 셋, 사 시티거든요. 음, 전쟁을 좀 해야 되나? 그렇다 영국을 밟고 갈 수는 없고, 네, 노르웨이 견제는 그냥 해야겠네요. 노르웨이. 자, 아직 바닥, 바닥. 저는 탑이 지금 계단까지 쌓아졌으니까 제가 더 높죠. 어, 원형경기장. 이거는 좀 기다렸다가 산업구역 지을 때 벌목을 해서 생산력을 추가를 할게요. 지금 제제, 제네바의 종교 하나 퍼뜨리고요. 어, 대님 종교가 없음이네. 종교 없는 애들이 가톨릭, 스페인, 개신교, 노르웨이, 아즈텍, 프랑스에 퍼뜨리자. 열여섯 턴. 자, 그리고 산업구역을 여기다 지어줄게요. 벌목을 하고. <clears throat> 아, 대중종교 없네. 그냥 종교 전파 하겠습니다. 보자. 얘는 아직도 계단이 안 만들어졌어요. 계단 안 만들어졌고, 어, 혹시나 다른 원더 짓고 있는지 보겠습니다. 안 짓고 있고. 어, 주둔지 얘도 안 짓고 있고, 없고. <clears throat> 얘도 뭐 지을 줄 알았는데 안 짓네요. 치첸이트사, 어, 얘 짓고 있다. <laughs> 얘 뒤늦게 지금 뛰어들었어요. 치첸이트사 경쟁에 뒤늦게 뛰어들었고, 저거는 뭐 쉽게 안 써도 될 것 같습니다. 음, 뭐 딱히 없는 것 같은데?
딱히 없네요. 음. <coughs> 이것도 벌목을 할게요. 열다섯 턴. <clears throat> 자, 이것도 넘기고, 넘기고. 야, 노르웨이가 이쪽까지 땅을 펴왔어요. 이거는 노르웨이를 쳐야겠다. 일단 이거 벌목 하나 해서 세 턴.
No.
시끄러. <clears throat> 어, 어느 정도 급한 불을 끄면은 병력을 좀 뽑아서 노르웨이를 정복을 할게요. 음, 영국을 활용해서 어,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주변에 서울과 빌뉴스가 또 제가 종주국이기 때문에 트롬쇠는 금방 점령할 것 같고요. 영국을 이용해서 노르웨이를 이따 한번 쳐볼게요. 근데 영국이 좀 병력이 약해가지고 도움이 될지 모르겠는데 <laughs> 창병 하나 있죠. 그래, 너도 한번. 잠깐만, 이거 뭐 짓는다. 알람브라 궁전. 자, 알람브라 궁전. 알람브라 궁전 이건데, 주둔지 특별지구 옆 언덕. 주둔지가 있거든요. 언덕. 자, 언덕이 없는데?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거. 아, 아 여기 있다. 언덕 여기 있네요. 광산을 하나 드러내야 되네. 아, 아 이거 좀 머리가 복잡한데 잠깐 생각을 해볼게요. 창사에서 지어야 되는데, 아, 이게 성을 뚫으려면 정부 여섯 개 슬롯을 지은 정부 이걸 뚫어야 되고, 자, 군사훈련 일단 뚫겠습니다. 군사훈련 뚫고, 치첸이트사는 그래도 제가 많이 앞서니까 알람브라 궁전을 먼저 지어야겠네요. 근데 얘도 지금 어, 아니다. 알람브라 궁전 먼저 가겠습니다. 아, 이거 좀 고비 위기가 다가왔네요. 얘가 등 따숩고 배부르니까 이제 원더를 짓기 시작하네요.
근데 이 파리 여기 지금 치첸이트사 짓는 속도가 굉장히 빠른데 이거는 그냥 벌목을 해야겠네요. 치첸이트사 뭐 효과를 받고 마시고 그냥 벌목을 해서 원더를 짓는데 충실히 해야 될 것 같아요. 다른 데는 또 없나? 자, 스페인 없고요. 영국도 없고. 아. 자, 여기 건설자 뽑겠습니다. 건설자 뽑고 이 상인은 창사에 몰아줄게요. 창사에 다 지어야 되니까. 자, 그리고 상인 하나 살게요. 상인. 여기서 상인. 자, 두 개야? 제가 남아 도는데? 뭐지? 여기 하나. 상인 어디서 뽑고 있지도 않은데? 하나. 아, 여기서 뽑고 있네요. 어차피 다음 턴에 나오니까 저거 차사에 보내겠습니다. 아, 여기 서서히 올라가고 있고. 얘가 뒤늦게 참여했는데 얘가 여기 런던보다 더 빨리 올리고 있어요. 그래도 제가 훨씬 빠르긴 한데 여덟 턴. 음, 몽실미셸. 여기서 짓긴 좀 아깝고 얘는 건설자 하나 뽑을게요. 그리고 창사. 창사 맞죠? 창사. 시안에 일단 하나 보내고, 시안. 다음 턴에 정부를 바꿀게요. 바꿔서 성 유레카 뚫고.
Se os ha juzgado por vuestros pecados.
아, 그러게요. 자, 스페인이 전쟁을 걸었거든요. 딱히 신경은 안 쓰겠습니다. 어차피 얘네들 막고 있기 때문에.
죽이는 것이 본능적이라면
보자. 제네바의 도시국가 종족을 잃었다. 음, 어, 자, 탐험. 그리고 요거를 어, 이십 퍼센트를 포기하고 군주제를 뚫어서 유레카를 지금 받아서 바로 알람브라 공작 올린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안개 속에 가 안개 속에 갇힌.
이대로 가져가고, 음, 빨간 거에는 자, 숙련도 이거 하나 꽂을게요. 그럼 사절을 또 받았으니까 제네바 하나 더 놓고, 아, 진짜 궁전이 문제다, 궁전이. 자, 여기 기사, 기사 여기까지 왔네. 아, 그러고 보니까 이거 또 없어졌네요. 여기 분명히 내가 아까 개종시켜놨는데, 아, 개종한 게 없어졌네. 지금이라도 여기서 뽑아야겠다. 어디지? 사도를 뽑아서 여기로 보내줄게요. 아, 좀 늦었는데. 아, 근데 이거 한두 대 치면 박살나는데. 그러니까 저 박살 나기 전에 다이아몬드랑 설탕 팔게요. 예, 다이아몬드 있네. 설탕. 설탕 먼저 팔겠습니다. 이백십이, 이백십일. 아, 뭐 저 더우시네 날아가도 되니까. 자, 이백십 원에 설탕 미리 하나 팔아 놓겠습니다. 얘도 근데 돈이, 어, 있네. 자, 다이아 한 이백오십 원,
No.
이백삼십 원, 이백사십 원, <clears throat> 이백삼십칠, 오 원, 삼, 이, 일.
No.
자, 이백삼십 골드에 다이아 하나 팔고요. 여기 있는 사치아는 그냥 팔았습니다. 일단 팔았고, 창사에서 망치를 좀 그나마 많이 준대. 광저우 셰필드 턴고리 십칠. 자, 광저우에 그냥 하나 보낼게요. 식량을 주기 때문에 인구가 하나라도 더 빨리 늘면 좋으니까. <clears throat> 자, 그래 알람브라 공작 올리겠습니다. 자, 알람브라 맞지? 어, 맞죠. 알람브라. 아, 이 알람브라랑 치첸이트사랑 같이 가져가야 되는데 얘 지금 계단까지 올랐어요. 계단까지 올랐고, 어, 얘도 슬슬 계단이 지어지고 있고.
일단 급한 불부터 끄겠습니다. 알람브라 궁전. 아, 근데 이게 둘 다 생산력이 높은 땅인데, 아, 아쉽다. 삼십일 턴, 이십구 턴. 치첸 이상 그래도 어차피 여섯 턴이니까 그 돈이 많은 거를 활용을 해서, 자, 건설자를 사서 벌목을 좀 할게요. <coughs> 야, 이건 백 퍼센트 털렸습니다, 여기. 음, 나 주둔군. 이 전사를 검사로 업그레이드 하면은 주둔 방어력이 올라가긴 하는데, 아, 이십팔. 일단 이건, 요거는 벌목을 할게요. 어, 이 도시가 뭐 그렇게 썩 중요한 게 아니라서 그냥 돈은 아껴 둘게요. 업그레이드 안 하고. 한 단은 뺏기겠네요. 야, 스페인이 깡패가 됐네. 아까 그 신앙의 옹호자 교리가 있었으면은 어떻게 비벼볼만 했을 것 같은데. 자, 이 한 단 털렸어요.
Please accept.
야, 뭔 헛소리 하고 있어. 내 도시가 털렸는데. <laughs> 약 올린 것도 아니고 동맹이잖아. 자, 야, 여기 난리 났다. 여기서 우에이, 우에이 테오칼리도 치고 있어요. 큰일 났다. 얘는 지금 골격을 갖춰가고요. 야, 여기서 터지네. 아, 여기서 터진다. 아, 난리 났네 이거. 음. 지금 그냥 이거 우에이 테오칼리로 바꾸겠습니다. 여기서 <laughs> 건설자 뽑아서 여기도 그냥 벌목할게요. 알았어, 알았어. 아, 이거 애들이 좀 견제를 해줘야 되는데, 이런 데 좀 견제를 해줘야 되는데, 니다루스랑. 자, 얘도 지금 바닥 깔았거든요? 아, 이거 뺏기면 너무 아쉬울 것 같은데.
아, 저렇게 동시다발적으로 올릴 줄 몰랐네요. 여기도 그냥 벌목을 할게요.
화약이 전쟁에 가져온
다행히 뭐 자금성을 가져가는 데가 설마 있을까 지금? 야, 얘도 지금 벌써 거의 뼈대가 올라갔거든요? 제 치첸이사 짓기 일보 직전이에요. 쟤도. 저랑 진행 상황이 거의 비슷한 것 같은데. 아, 미치겠네 이거. 아, 알람브라 궁전도 거의 지어진 것 같고. 음... <clears throat> 자, 보자. 하나, 둘, 삼, 사, 오 단까지. 오 단에 기둥 세워져 있고. 프랑스 하나, 둘, 셋, 넷. 오 단에 기둥은 안 세워져 있는데 저랑 비슷해요. 이거 그냥 치첸이트사를 먼저 짓겠습니다. 급한 불부터 끄자. 시민 배치에 이렇게 됐고, 벌목을 하나 할게요. 자, 세 턴. 치첸이트사부터 마무리 짓겠습니다. 아, 이것도 거의 다 지어진 것 같은데. 자, 지금 그래도 살짝 괜찮거든요? 아직 기둥은 안 올라가죠, 얘가. 파리가 뭐 지금 벌목을 하는 것도 없고. 다시 알람브라 <laughs> 궁창 올릴게요. 아, 이거 왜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얘도 여기에서 더 이상 진행이 안 되는 것 같고, 기본적으로 노르웨이가 망치가 좀 부족한 것 같아요. 이거는 필요 없어 이제. 얘는 뭐 올리는 둥 마는 둥 하는 것 같고. <clears throat> 두 턴. 어...
골드를 또 어디서 수급을 해야겠네요. 땅을 사서 벌목을 해야 되니까 이백칠십칠 원. 자, 여기 말고 자, 시민관리. 최대한 망치를 많이 주는 곳에 보내져 있는 것 같은데, 어... 자, 얘를 여기로 보내고 얘를 여기로 보내서 우에이 테오칼리 턴을 좀 줄일게요. 자, 초콜릿 싸다 싸. 이백사십 원, 이백삼십 원, 이백이십 원, 이백이십오 원, 칠, 구, 팔. 자, 일단 이거 거래하고요. 음, 자, 숲 하나 사겠습니다. <clears throat> 숲 하나 사고, 어, 이거 그냥 여기 가는데 한 턴 벌목할 때 또 한 턴 걸리니까 치첸이사 마무리 지을게요. 알람브라 궁전을 벌목을 하자. 이것도 지금 거의 뼈대가 갖춰졌는데 얘는 갈 필요가 없죠 이제. 일단 치첸이트사는 지었습니다.
반짝이는 대형 구기장도 매우 인상적이죠. 시합하는 모습을 한번 볼 수 있었으면 좋았겠어요. 그런데 경기가 끝나면 꽤 잔인해졌다죠? 관중석에 있는 것이 안전했을 것 같네요. 반짝이는 모든 것이 다 금은 아니라네.
아, 힘들다. <laughs> 자, 일단 이렇게 갖춰가고 턴골이 사십 골드까지 올랐어요. 이제 알람브라 궁전 가겠습니다. 아, 이제 벌목하고. 자, 지금 저도 살짝 뼈대, 뼈대가 갖춰졌어요. 뼈대 갖춰졌고, 좀 비교를 해보면은 얘는 지금 좀 되게 정교해요. 여기에 막 뭐가 올라갔고, 그에 반해서 나는 어, 여기에 뭐가 정교하진 않죠. 얘 제가 저보다 더 빠릅니다. 네, 호수에 짓는 원더도 신경 써. <laughs> 우에이 테오칼리 이거 어딨니? 우에이 테오칼리 여기 있죠. 얘는 그래도 좀 오래 걸리는 것 같으니까 이것도 벌목을 하긴 한, 하는데, 하나, 둘, 셋.
아, 고민, 고민해보자. 그나마 <clears throat> 요게 그나마 여-, 여유로울지도 모르겠는데 이렇게 해서 급한 불, 급한 불부터 먼저 끌게요. 아, 이 문화 아까운데. 일단 이거 벌목을 해서 여기에도 생산성 땡기고. 자, 열한 턴. 열한 턴의 모습이 이건데, 이 열한 턴의 모습이랑 얘 어딨니? 니다루스 이거랑 여기는 지금 뭐 첨탑까지 올라왔고, 저 첨탑 비슷한데 지금 비슷합니다. 비슷해요 지금. 하나 둘 셋. 지금 비슷해요 지금. 잠깐만. 비슷하긴커녕 얘가 좀 더 <laughs> 되게 앞서는 것 같아요. 자, 여기 돌이 뭔가 깔려있고 저는 뼈대 뼈 구조만 올라간 것 같은데 한눈에 보기에도 얘가 더 많이 올라갔죠. 지금 색깔까지 입혀져 있고 거의 한 다섯 턴 안에 지어질 것 같은데, 아, 급한 불부터 끄겠습니다. 하나 둘 셋. 여기 땅을 사야 되는데 이백팔십 원, 사십 골드를 턴골로 거래를 하겠습니다. 한 오십 골드만 줘. 턴골 이에 거래를 하자. 삼. 오케이.
No.
아, 진짜.